창조주의 인류구원 메시지, 가짜들은 진짜가 빛나기 위한 설정값이다. 2024년 1월 8일 가짜들은 진짜가 빛나기 위한 설정값. 이유는 볼자들만 볼 수 있도록 의식 안에 감춰둠. 이것도 일종의 정화 거름망 장치. 슈카이브의 해석. 하루는 하도 속상해서 내가 유리엘 대천사에게 이렇게 물었다. 저는 그동안 숱한 시련과 고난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알게 된 귀한 것들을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배운 제자들 가운데 많은 이들이 제 일을 그대로 모방해 자신들의 입속을 차리는데 이용해 속상합니다. 더 속상한 건 경쟁업체를 차린 이들이 한때 스승이었던 저를 욕하고 비난하고 없는 말을 지어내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저를 모르는 사람들마저 알지도 못하면서 저를 싸잡아 비난하는 일이 많습니다. 이에 대해 아버지께서 들려주신 말씀은 그야말로 촌철살인이었다. 가짜들은 진짜가 빛나기 위한 설정값. 이 말을 듣자마자 나는 그동안 나에게 씌워진 족쇄, 즉 온갖 욕질과 비난과 거짓말 등이 퍼뜩 이해되었다. 그러고 나니 그동안 수많은 이들이 나를 훼손해온 악행에 대한 의문이 풀렸다. 오랫동안 나를 괴롭혀온 왜? 라는 의문이 해소되었다. 빛이 빛이라는 걸 알기 위해선 어둠이 있어야 한다. 행복이 행복이라는 걸 알기 위해선 슬픔을 느껴봐야 한다. 이와 마찬가지로 진짜가 진짜라는 걸 알기 위해선 가짜들이 필요하다는 뜻이다. 세상에는 수많은 명품이 있다. 그리고 그 명품을 거의 똑같이 모방해 만든 가짜도 있다. 그런 가짜들이 진짜를 더욱 빛나게 해주는 것이다. 의식이 가난한 자는 가짜 명품을 가지겠지만 가치를 알아보는 자는 진짜 명품을 가지게 되는 것이다. 가질 자격이 있는 자들만 가져야 진짜가 더욱 빛나는 법. 가짜들 덕분에 진짜가 더욱 빛나게 되는 소치다.